뭘로 사야 되나? 그냥 불스원?
저기. 응?
보스코?
아무거나 사도 상관은 없어.
그래? 불스원 30% 할인. 550.
그건 하나하나야.
하나에 16,000원. 어.
몇 미리, 몇 미리 있잖아.
550.
뜨거워서? 손잡이가 뜨거워서.
밥이 꼭꼭 꼭꼭 눌려있어.
응? 음. 여기 다 들어가나?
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오늘 여기서 찍을 수 있는 마지막 날이 될지도 모르겠어요. 이제 상담 선생님이 오늘부터 출근을 새로 하셔가지고 이제 자리를 비켜드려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비워줘야 될 수 있어서 이제 제 자리는 여기가 아닙니다. 다시 비켜줘야 돼요. 비켜줄 때마다 기분이 자리가 없어지는 기분이라서 좀 그런데 오늘은 아침 부사장 조회도 있으니까 뭐 나쁘진 않네요. 배고프다. 네. 아무튼 이 자리는 마지막. 빠잉. 네, 실입니다.
딴 사람 아니고 이 원장님하고 이 원장님하고 못하고 있어가지고. 응. 어, 왕자가. 응.
아, 따뜻하다.
네. 반절.
엄마 드실 거죠?
너 먹을 거 아니야? 된장, 된장. 된장.
쏟았어! 흘렸다고! 어떡하지? 닦아야겠다. 여기 안 들어갔어요. 잘 닦았어요. 여기도 어떡하지? 왜 밍밍해?
밍밍.
밍밍아, 밍밍해? <laughs> 밍밍아.
밍밍.
밍밍이 밍밍해?
고추 줄까? 못 먹어, 안 먹어.
아, 여긴 또 보이네. 뭐야? 뭔데? 뭐야? 아, 아, 핸드폰. 아.
손에 들고 있으면 모르는데 잠바에다 넣어놓으니까.
매워.
뭐가 매워?
응.
저 여자 되게 나빠. 얘는 쟤는 엄마를 쫓아냈어.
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.
얘는 이유 없이 당하고 있어. 너도 얘 엄마도 제 엄마도 얘 때문에 저기 뭐야 뭐라 그러냐 그래요.
아, 매워.
이유 없이 당한 거야.
뭘 당했는데?
뭐 훔쳐갖고 갔다 그랬는데 안 훔쳤어. 얘가 엄마잖아.
도대체 뭔 소린지를.
얘가 엄마야. 근데 기억을 잃었어. 교통사고 나가지고.
아, 왜 나 기억을 잃어?
이게 그런 거야. 드라마.
그 물품 신청 내일 월요일 거 그냥 미리 하게 내일 적어주세요. 그리고 이제 스타픽스는 매주 월요일에 그냥 여기 신청이 바뀌어가지고.
응?
내일?
응.
내일, 나 토요일 날 쉬어.
뭘 하셨나?
어, 저번에 일했지.
한 달에 한 보름 마셨어도 그런 대로 반 따위는 했는데 한 달씩이나 시켜놓으니까 한 달 보름이 있어야 돈을 풀.
맛있어.
뭐 원래 파김치가 시면 원래 맛 없잖아, 왜냐?
너무 쉬워도 맛이 없어.
그러니까.
밥 먹는데 또 뱉어내.
다 곤란해지?
저놈 시키. 먹반석 오랜만에 먹네.
미니 주려고 그랬는데 까보니까는 저 맨밥 좀 어저께 밥그릇을 갖다 막
뒤집어버려?
와당당당.
애미야! 반찬이 이게 뭐냐? 닭가슴살을 내 먹어라! 그런 거지.
에이, 다 먹었냐?
아니, 다 안 먹었는데 많이 먹었어. 아닌데.
그래서 아니 다른 사람은 잡수 음식 다 자는데 나만 인정을 못해. 이거는 안 돼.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내가 원장님한테 얘기했어. 여기 가야 된다. 왜? 그 전문병원 병원을
선생님, 저희요. 혹시 바쁘세요?
저는
지금? 아, 잠깐 잠깐 뭐 좀 여쭤보려고요. 애기, 애기. 음, 음, 맛있다. 응?
그 봐. 반찬이니까.
동네 잔치.
동네 잔치인데 누구 다 먹어? 싱거워서 먹겠어요? 같이 드셔야지.
잘 먹겠습니다.
응?
아니 그거는 저기고 내가 한 거는 또 따로 있는데 따로 갖다 줘?
아니야, 아니야.
밀밀 너무 열정적이야.
이도 내 이빨 없는 거 얘기했더니 얘는 브릿지 있잖아. 거는 걸 해야 된대.